어둠 속 빗소리. 한 여자가 집 밖에 내쫓긴다. 가장 믿었던 가족에게 버려진 순간.
이 집에서 당장 나가. 내가 있으면 우리 집안은 끝장이야.
아기를 꼭 안고 빗속을 걷는 서영.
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절망 끝에서 저를 일으킨 건 바로 저 자신이었죠. 아가, 엄마는 반드시 내 몫까지 살아남을 거야.
시간이 흐른 뒤 고층 빌딩의 회장실. 도시를 내려다보는 단단한 눈빛의 여성.
나는 다시 내 이름으로 이 자리까지 왔어요.
마지막 아기 사진을 바라보며 미소 짓는 서영.
이제 내 삶은 오롯이 나와 우리 아기를 위한 거야.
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 확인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.